지치고 새바닥이 팽 힘들어가 헤헤 그래도 끝까지 자꾸 올라가야 되는 거라.
네네.
그러면 분명히 올리는 성과가 있습니다.
아,
사람이 돈 없이는 못 살잖아. 근데 금전이 조금 막혔던 운기가 조금 풀릴 수 있다.
그렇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울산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있는 충신당 천왕할매 학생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선생님, 저희가 저번에 새해 신년 운세로 이제 띠별로 한번 전체적인 운기를 좀 알아봤는데, 이제 오늘은 뭐 댓글에도 그렇고 사람들이 원래 전체적인 운기보다는 본인 나이대, 본인의 운기를 좀 많이 궁금해 하잖아요.
네네네.
이 새해가 된 만큼.
그렇죠.
그래서 오늘부터는 좀 나이대별로 좀 한 나이를 가지고 좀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오늘 첫 번째로 어떤 나이에 어떤 띠를 좀 알아볼까요, 선생님?
46 경신생 원숭이띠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46세가 되신 이 원숭이 띠분들 한번 알아볼 텐데, 이분들의 새해를 좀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의 인생을 한번 둘러보자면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선생님?
네네. 45 경신생 이 분들은 좀 보면 밑바닥에서부터 고생을 많이 하시면서 한 계단 한 계단을 올라오신 분들이 많다고 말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이 지금 원래 이제 46이 됐지만은 인간의 고통도 많았고 금전 고통도 많았고 내 일신의 건강도 조금 바람새가 많았다고 말이 나와요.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변동을 줄라 한들 항상 뭐라 해야 됐고 조금 원숭이띠 분들 지금 이 경신생이 자기가 하나 앞을 두고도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어야 되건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내가 무언가를 지금 하나 잡아야 돼. 예를 들어서 문서를 잡든, 안 그러면 내가 승급을 해야 되든 승진을 해야 되든 사업적인 부분에서 투자를 받아야 되든 미팅을 잡아야 되든 그런 분들이 있다든지, 안 그러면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딱 내가 이 앞에 어떤 무슨 뭐 새롭게 구상하시는 게 있다든지 이런 게 있으면은 그걸 지금 앞에 두고도 고민만 하고 지금 섣불리 하지를 못하고 있다고 나온단 말이에요.
음, 네네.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나는 조금 용기를 내셔서 나는 한번 딱 치고 나가셨으면 싶은 마음이 먼저 나오고요.
네. 어,
일단 먼저 나오는 말이 그 살아오신 것 자체는 고생을 좀 많이 하고 살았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아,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렇다면은 이 46세 원숭이띠 분들은 이분들은 사람을 대하는 이 사람 인간관계는 좀 어때요?
사람을 대하는 것 자체는 원만해요.
어,
두루두루 친하단 말이라.
네네.
두루두루 친하고 내 사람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이냥저냥 이렇게 다 끌고 가는데 내가 정말 아니다 하는 사람은 쳐다도 안 봐요.
네. 음, 음.
그만큼 칼 같단 말이에요. 근데 원숭이띠 이 경신생은 최대한 그래도 그냥 히히 웃으면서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냥 바람에 부는 대로 구름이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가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뒤통수를 맞으시는 분들이 많은 거지요.
아, 진짜요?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 46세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만의 좀 장점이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장점은 통솔할 수 있다. 사람을 좀 끌고 갈 수 있는 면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도 소심한 분들이 많아요.
아, 그래요?
사주는 통솔을 해가지고 사람을 끌고 갈 수 있는 사주건만은 내가 꾹 참고 이거를 말을 뱉을까 말까 그냥 내가 가만히 있을까, 아 가자는 대로 가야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그거를 좀 바꿔보세요.
아, <laughs> 그래요?
그거를 조금 바꿔보시면은 분명히 내 사주에 좀 변함이 있을 거예요.
음,
좀 변동이 있을 거기 때문에 운기가 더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소심한 성격을 조금만 더 상승을 시키셔가지고 그래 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 46세 원숭이띠 분들은 좀 이분들만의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아쉬운 점은 한 번씩 이 성격이 불같아요. 그 뭔 말이냐?
어,
성격이 지랄 맞다는 게 아니고 내가 이걸 사야 돼.
네.
무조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뿌는 기라. 그리고 후회를 하는 기라.
아, 뒤를 안 보고.
그렇지.
아, 아, 그래요?
사놓고 후회를 하는 거예요. 고민을 콩닥콩닥 하다가도 팍 사뿌는 거예요. 그러면 사고 나면 후회를 하는 스타일이야.
어허.
예를 들자면 그러면 사업도 마찬가지고 직장도 마찬가지겠죠.
음,
직장 댕겨도 아, 나 이제 그만둘래. 그냥 바로 움직일래. 변동할래. 변동 주고 나면 후회하는 스타일인 거라.
아,
그렇기 때문에 부지런함은 있어요.
아, 그래요?
부지런함은 있고 재주도 많건만은 그거를 다 펼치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제 다음 넘어가서 이 46세 원숭이띠 분들의 2025년 전에 2024년이 또 삼재, 나간 삼재였잖아요. 이때는 좀 마무리 좀 어떻게 하는 편이었을까요?
삼재 경신생 분들은 그래도 인양저냥 잘 넘어가셨을 거예요.
음,
근데 그래도 하나 쳤다 하면 금전이죠.
아, 그래요?
금전으로 좀 힘듦이 좀 있으셨을 거예요.
음,
들어오던 금전이 다 막혔다든지, 나오던 금전이 막혔다든지, 받을 돈을 못 받았다든지, 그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
네네. 어,
그러면서 좀 삼재에 좀 그런 게 있었겠죠. 치고 좀 충이 좀 있었겠죠.
약간 금전 관련해서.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삼재도 끝났겠다. 이제 새해도 됐겠다. 이제 좀 더 이제 기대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선생님이 보실 때는 이분들의 새해 2025년 14년 좀 어떤 식으로 한 해가 돌아갈 것 같으신가요?
경신생 분들이 원래는 쉽게 말해서 썩은 동아줄과 우리 온 동아줄이 있으면 원래는 온 동아줄을 자꾸 올라가는 해란 말이에요.
어,
그러면은 우리 왜 원숭이가 나무를 잘 타지요?
네.
서슴서슴 올라가 보잖아. 그런 것처럼 경신생도 원래는 내가 하는 만치 내 동아줄이 일단은 썩은 동아줄 아니지만 하다가 자빠지진 않는단 말이에요.
음,
무조건 내가 하는 만치는 올라가기 때문에 동아줄을 자꾸 짜자짜작 올라가야 돼.
어, 네네.
지치고 새바닥이 팍 힘들어가 헤헤 그래도 끝까지 자꾸 올라가야 되는 기라.
네네.
그러면 분명히 올리는 성과가 있습니다.
아, 아, 진짜요? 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올해 그래도 가장 기대해 볼 수 있는 운기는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원래 기대해 보셔도 되는 운기는 금전 자체가 근데 이래저래 해도 금전이거든요.
네. 네네. 네.
사람이 돈 없이는 못 살잖아. 근데 금전이 조금 막혔던 운기가 조금은 풀릴 수 있다.
그렇죠. 음.
조금씩은 펴서 나갈 수 있다. 근데 대신 욕심은 부리지 말아라. 그 말이 먼저 나와요.
아.
그래서 욕심 부리면 내가 있던 돈 나가는 형국이고, 내가 차츰차츰 차츰 다시 한번 일어난다 생각을 하시면은 내가 나간 돈도 오히려 들어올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네네. 어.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부분을 좀 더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반대로 올해 좀 그래도 조심하면 더 좋겠다 싶은 점이 좀 있을까요?
원래 이제
네.
인간이 새로운 인간들이 좀 많이 들어올 거예요. 새 인연들이, 새로운 인연들이 인연을 잡고 많이 많이 소개를 받는다든지 해가지고 들어올 수 있단 말이에요.
아, 네. 네네네.
그랬을 때 그 인연들한테 너무 정을 주지 말아라 그래.
음, 네네.
쉽게 말해가지고 우리가 길을 가다가도 바리게이트가 있고, 가다가도 벽이 있고, 가다가도 산이 있듯이 가다 꼭 멈추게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네네.
사람도 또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좀 멀리 하시라고 나옵니다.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 그렇다면은 오늘 이렇게 46세 원숭이띠 분들 한번 알아봤는데, 근데 오늘은 이분들의 좀 전체적인 거기 때문에 아무리 나이가 같더라도 좀 사람마다 좀 편차가 있을 수는 있겠죠.
이제 달하고 월이 틀리니까 이제 내 성씨도 틀리고 내 조상에서 어떻게 도와줄지 모르니까.
그쵸? 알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개인적으로 연락드려야 좀 더 자세히 나올 것 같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46세 원숭이띠 분들한테 마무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신생 여러분들, 삼재 이제 끝나고 새로운 이제 온기, 새로운 이제 마음으로 새 출발한다 생각을 하시고, 그 전에 있던 과거는 잊어보고 지우개를 싹 지아보고 새롭게 내가 한번 이제 글씨를 하나하나 다시 써내려 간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한번 마음을 잡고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선생님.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